뭐야 이거?
바란다.
근데 진짜 흐뭇하게 쳐다.
아.
오! 온다 온다. 반지 빼라 반지 빼라.
소홀하지 않기를 바란다. 지금까지 부탁한 이야기를 실천하려면 가장 중요한 것이 건강이다.
어, 어디 있어?
정신이 없죠, 그지, 루하야? 정신이 없어요. 기절했어요.
완전 방전.
마음에 실컷 자면 되지, 맞지?
빵이야, 빵이야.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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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빵야, 빵야.
지금 손톱 깎아야 되는데 손톱 못 깎아가지고 하면은 아프기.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빵야. 두두두두두두.
원래 깊게 자니까 그때 이렇게 짜, 짜는 정도. 이야기한다고 깊게 막 자는 거야. 이렇게 하면 그렇게 돼. 근데 내가 못 깎는 거야. 이렇게 막 깎고 이렇게 걷다가 한 개 깎고 한 개 깎고 그지?
아, 왜 이렇게 잘했어? 지금 이제 잠이 와서.
잠이야. 어, 표정이 바뀌었다.
음.
카메라를 바꿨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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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뭐지? <laughs> 뭐야 이거?
짠! 어. 해보게 이렇게. 아,
그렇지.
됐다, 됐다. 어? 왜? 왜? 편하잖아, 지금. 그치? 왜? 응? 끝? 끝? 왜?
귀여워.
왜?